오늘도 여러분을 저희 합산 매매 속으로 모시고자 합니다. 지금은 투잡시대 그 내용으로 연속해서 방송에 올리고 있죠. 그래서 어제부터 이렇게 했죠. 장이 시작되면은 어느 옵션이 먼저 상승 출발할 것인가를 1분 안에 우리는 알아서 한다. 1분 안에 알아낸다. 그런 내용으로 어제도 방송을 해드렸죠. 그렇습니다. 지속적으로 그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올릴 것입니다. 자, 오늘도 그 내용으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합산매매 시세표죠. 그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시세표가 좀 이쁘게 보이죠? 전에 되면은 전에 좀 많이 엉성했는데, 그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안다. 어떻게? 1분 안에 우리는 시세의 출발을 어느 애가 먼저인지 안다. 예, 그 내용을 여기서 우리는 알아낸다. 자, 그럽니다. 자, 지금 8시 59분 58초입니다. 그래서 플레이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톱. 자, 1.20. 그죠? 1.20이 뭡니까? 우리 가격 매매에서 의미하는 제일 기초 가격이 1.20입니다. 그죠? 1.20으로 가서 여기서 어떻게 했죠? 수치가 변한 애가 장의 방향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수치가 변한 애가 장의 방향이다. 예, 그렇습니다. 어제와 동일한 얘기입니다. 언제나 동일하다. 언제나 똑같다. 플레이. 자, 스톱. 콜이 먼저 움직여서, 그죠? 먼저, 그죠? 먼저. 예, 아침 딱 장이 열려서 딱 먼저 어느 애든지 한쪽에 이렇게 수치가 변하면 걔가 방향입니다. 그 애가. 이 콜이 방향입니다. 콜 옵션이 방향이다. 그러면 콜 옵션이 방향이면은 얘가 고점을 치면 그 징표를 남긴다고 했잖아요. 그 징표가 뭡니까? 바로 진입이라 이런 얘기죠. 진입 어디입니까? 풋에 진입하라 이런 뜻이죠. 그죠? 현재 이 진입은 아직까지 이 양 옵션이 다 이렇게 키가 맞으니까 진입이기 때문에 어느 옵션에 들어가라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죠? 그래서 제가 영상 올릴 적에 그 얘기를 빠뜨려 가지고 이 진입과는 이어와 이렇게 연결해서 봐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연결해서 봐야 된다. 자, 그래서 곧 그 내용은 잠시 후에 말씀해 드리도록 하고, 그래서 콜 옵션이 지금 장의 방향이다. 자, 플레이. 자, 갑니다. 자, 스톱. 풋 옵션이 한쪽이 뭐가 버뜩거려서, 그죠? 얘가 1.26, 그죠? 얘 혼자만, 그죠? 얘 혼자만. 다른 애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른 애는 가만히 있어, 그죠? 그러니까 아니다. 안 움직이잖아. 안 움직이니까 시세가 움직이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시세가 움직이지 않는다. 근데 콜은 얘가 1.21로 이렇게 경고를 한 거야. 야, 나 지금 고점이 다 왔다. 콜 옵션이 고점이 다 왔다. 이래. 근데 지금 뚜렷한 진입이라는 얘기 없어. 이 진입은 뭐냐면 이 진입은 여기에 지금 거의 같다는 그런 뜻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풋에 들어가라 이런 얘기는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풋에 들어가라 이런 얘기는 아니다 이 말입니다. 자, 시장은 늘 우리를 속인다. 주체들이 늘 우리를 속이려고 가진 수단을 다 쓰는 게 누굽니까? 돈 많은 주체들입니다. 돈 많은 시장을 끌고 가려는 주체들은 늘 우리를 속인다. 시장은. 자, 시장은 속이고 있다. 어떻게? 풋도 시가 위에, 콜도 시가 위에. 양 옵션이 시가 위에 있을 수 있나요? 양 옵션은 절대적으로 시가 위에 잠시는 머물 수 있어도 같이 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는 반드시 구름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 하나는 태양이 하나밖에 없죠. 태양이 둘이 있을 수 없죠. 그와 같은 이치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시장을 혼란을 주기 위해서 주체들이 이렇게 시장을 끌고 가는 것이다. 이건. 자, 진입하려면 어디 들어가겠습니까, 여러분? 들어갈 곳이 없습니다. 다 시가 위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시가 붕괴하면 반대편에 들어간다. 그 다음에 고가 옵션의 붕괴를 보고 들어간다. 이런 거죠. 근데 우리는 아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 알아낸다. 여기서 알아낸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아니다. 아직까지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겁니다. 아직까지는 푸시, 진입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플레이. 자, 스톱. 자, 이 진입이라고 떴죠? 이 진입은 지금 풋 옵션에 진입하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양 옵션이 똑같아. 그죠? 키를 똑같다. 그럼 아까부터 맹 똑같아. 예? 근데 지금 왜 진입에 떴느냐? 이 안에에 소수점들이 있기 때문에 걔들이 이 다 데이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움직인다 이게야. 거기에 안에서 맞아야만 이렇게 진입이라는 얘기 나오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정확성을 가지고 있죠. 우리가 표면상으로도 맞지만은 안에서도 역시 수치상으로 정확하게 맞아야만 진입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 해요? 아직도 양 옵션은 시가 위에 있죠? 전부 시가 위에, 그죠? 예, 다 시가 위에 있습니다. 그 장의 방향 몰라. 그럼 우리는 아직까지 현재 콜이야. 콜이라고 우리는 아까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갔는데 약하게 지금 여기 지금, 아, 나 지금 고점에 지금 다 왔어. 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다 왔어. 그러면서 이거는 뭐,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진입에, 풋의 진입에 근거를 잡을 수는 없습니다. 예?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아니다. 왜? 풋이 움직이지 않았잖아. 예, 얘가 움직이지 않았잖아. 그죠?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아니다는 얘기야. 아직까지. 아니다. 풋은 아니다. 자, 그래서 플레이. 풋은 아니다. 자, 저 진입은 풋에 들어가라는 얘기예요. 그 연결해서 봐야 된다. 지금 사라져버렸죠. 그죠? 자, 이제 움직였죠. 풋이 움직였죠. 그죠? 그런데 풋이 움직였으면은 콜과 같이 움직이게 되잖아. 얘가 콜이에요. 어? 자, 이제 진입은 이거 뭡니까? 이게 풋에, 저 콜에 진입하는 뜻이에요. 왜? 풋이 움직였으니까. 풋이 움직이면은 얘들도 같이 움직이게 된다. 같이 움직이게 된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시세표 안으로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시세표 안에 들어오면은 지금 현재 콜은 시가를 붕괴했어. 그죠? 그러니까 이 시세표를 보면은 풋이야. 그죠? 얘가 정확하게 풋이라고 얘기해 준 거예요. 풋이라고 정확하게 얘기해 줬다. 그런데 자기 혼자만 가고 있다. 자기 혼자만 가고 있다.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 그래. 풋을 내가 인정을 하지만은, 네가 옳은 걸 인정을 하지만은 나는 아직 콜에 들어간, 나는 아직까지 청산을 안 한다는 얘기야. 왜 청산 안 하냐? 여기 애들이 균형 있게 맞춰지지 않았다는 얘기. 균형 있게 맞췄다 뭐냐면은 얘가 이렇게 맞으면 다른 애도 이렇게 같은 이렇게 수치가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얘는 아침부터 떴는 거니까 이건 아니고, 그죠? 얘도 아니고, 그죠? 이런 게 떴는 게 이런 게 나와줘야만이 콜은 거기가 고점이란 얘기야. 그게. 자, 그래서 아니다. 풋이 너가 간다. 그럼 풋이 갔다, 간다. 풋이 간다. 그죠? 이제 가잖아요. 그죠? 상승한단 말이에요. 그죠? 상승을 하면은 너도 징표를 또 남길 것이다. 그럼 그때 징표 남길 때 말씀을 드리고. 자, 그래서 시장은 늘 우리를 속인다. 너희들이 아무리 시장에 아까 태양이 하늘에서 두 개가 없듯이 시가 위에 너희들이 이렇게 앉혀놓고 시세를 분석하지 못하도록 만들었지만 우리는 알고 있다. 우리는 알고 있다. 넌 풋은 아직 아니다. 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플레이.
자, 안 움직이죠? 다른 애가 안 움직여요. 자, 이제 하나가 움직였어. 그죠? 1.21 하나 움직였어. 그죠? 1.1이 움직이면서 움직였는데 얘는 맨 진입이야. 얘 진입 근거는 어디냐? 얘 여기에요. 근거가 여기다 말입니다. 현재 이 진입은 뭐냐? 다시 콜이 고점에서 약간 하락했잖아요. 그 콜에 들어가라 이런 뜻입니다. 콜에 들어가라 이런 뜻이다. 이런 뜻이에요. 콜에 들어가라. 그러니까 아까 말한 이 진입은 풋에 들어가는 말하면 진정성 있는 진입이었죠. 진정성 있는 진입이다. 맞다. 그래서 먼저 시가를 콜 옵션이 깼기 때문에 이제는 풋 옵션이 맞다. 맞다. 맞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시장은 먼저 콜이 갔었지만은 살짝 올려놓고는 풋으로 시세를 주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냥 풋은 아마 어제의 저가를 붕괴한 애입니다. 어제 저가를 붕괴했어요. 그죠? 어제 저가를 붕괴하죠. 왜 붕괴했습니까? 어제의 선물이 고가가 255.60이니까 이게 256.60인데 이게 256.60 이게 잘못 기록되어 있네. 시가에는 전일 저점을 붕괴했습니다. 풋 옵션은. 그렇기 때문에 너는 아니다. 그래, 너 약간 반등의 기회를 주는 거다. 그래서 갑니다. 어떤 징표가 날까요? 상승하면은 풋이 상승하면 콜이 이렇게 징표를 남기듯이 이렇게 얘도 같은 징표를 남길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때가 고점이다. 플레이. 그죠? 예. 안 움직여주고 있어요. 풋이 콜 쪽이 안 움직여주고 있어요. 자, 콜이 도로 움직이지, 그죠? 콜이 도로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당하는 겁니다. 그죠? 아까 콜에 들어가라고 했을 때 그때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들어가면 시세는 그렇게, 결과는 제가 알고 있으니까 많이 나지 않지만은 콜이 어떤 징표를 남길까요? 콜이 징표를 또 남기죠. 반대쪽에 진입이라는 징표와 진입이라는 징표가 지금 나타나고 있죠. 이제 여기서 수치만 맞으면 됩니다. 그죠? 둘의 키만 맞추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키가 맞추면 거기가 콜의 고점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아까 잠깐 약간 시해주는 척 했지만은 아니단 얘기죠. 그죠? 왜? 얘가 안 움직였잖아. 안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 이렇게 속이는 겁니다. 너가 속여도 우리는 알고 있다. 너가 시세 나도록 그게 시세가 아니단 얘기예요.
이것으로 아는 겁니다. 이것으로. 콜이 안 움직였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뭡니까? 지금은 이제 풋에 이제 진입하라고 이제 그런 뜻이에요. 이거 지금 풋에 진입해라 이런 뜻으로 지금 하는 거예요. 근데 풋에 진입하면 안 된다. 현재로서는. 왜 안 되냐? 이 진입과 여기와 연결해서 콜에 움직이니까 콜의 움직임 있잖아요. 여기에 연결해서 봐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연결해서 봐야 된다. 자, 스톱. 지금 여기에 강력한 진입이 나온 거, 그죠? 풋에 진입하라 이거예요, 그죠? 그 뭐냐? 강력한 뭐냐? 얘야, 얘. 그죠? 동일하죠? 동일하기 때문에 진입이라는 얘기예요. 풋에 지금 진입해라, 진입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진입하라고, 풋에 진입하라고 이제 그러는데, 여기서는 아직까지 어떻게 해요? 동일한 애가 1.21은 이건 기본이야, 기본. 기본이기 때문에 아니다. 여기가 맞는 애가 나와야 된다. 어? 맞는 애가 나와야 된다 이겁니다. 이것도 맞았지만 이 1.21은 이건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플레이. 이건 속도가 실제 녹화한 거기 때문에 제가 만지지 않았습니다. 그죠? 자, 자꾸 변하죠? 그래, 콜 너가 가면은 징표를 넣어 남긴다. 그때까지 풋에 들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스톱. 자, 징표를 남겼죠? 어떻게 남겼습니까? 1.24로 남기고, 그죠? 1.24로 남기고, 얘도 역시 강력하게 풋에 지금 진입해라. 이런 얘기를 남기고 있는 거예요. 그죠? 풋에 진입해라. 그래서 풋은 여기 현재 저점에서 이렇게 가고 있는 거죠. 그죠? 저점에서 상승하고 있다. 예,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가 이제 콜의 고점인 것입니다. 왜? 얘가 이제 완전 징표를 이렇게 남겼기 때문에. 그러면서 시세표에 보니까 어떻습니까? 콜 옵션이 고가 2.10을 쳤을 때 풋의 고가 2.10하고 가치가 동일하니까 콜 너는 가치의 반대편의 가치를 네가 알았기 때문에 너는 팔아야 된다 이럽니다. 왜? 1.88이 상승하면 이 1.10이 고가인지 현재 가치를 평가할 수 없다. 얘가 없다면은, 풋이 없다면은. 근데 풋이 있다.
그러니까 콜이 1.88에서 2.10 상승한 이 가치는 아, 상품의 고가 상품이다 라는 것을 풋의 2.10을 보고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콜의 입장에서는 얼른 팔아야 되죠. 내 저가 상품이 가치가 상승해서 반대편에 고가 상품과 가치가 같아졌으니까 그때 팔아야 되는 거죠. 왜? 나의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반대편 풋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1.24라는 키를 딱 맞췄기 때문에 콜은 여기서 일단 청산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풋에 진입이라고 얘들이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풋에 이제 진입을 합니다. 자, 풋에 진입하면 어떻게 할까요? 풋이 고점을 치면 또 어떤 근거를 남겨야 되겠죠. 그거 근거 어떤 거냐? 바로 이런 진입이라는 얘기와 여기에서 콜과 똑같은 이렇게 키를 맞추는 애가 나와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그대로 그냥 바를 당겨 볼게요. 자, 풋이 상승합니다. 자, 스톱. 풋이 상승해 가지고 어떤 증표를 남겼습니까? 1.26이라는 정확한 키 맞춤을 이루면서 야, 콜에 진입해라고 이렇게 떴습니다. 그죠? 여기가 콜 옵션의 저점인 것입니다. 여기가 저점입니다. 이때 위클리의 저점은 얼마입니까? 0.63입니다. 0.63, 그죠? 0.63. 자, 그러면 여기가 저점인지 우리가 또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죠? 증권사 HTS를 열어서 이제 장이 끝났으니까 옵션 월물을 펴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 콜의 저점 보는 겁니다. 그죠? 자, 그렇죠? 콜의 저점 2.56, 3.33, 1.77, 1.20. 그죠? 얘가 상승 얼마나 했습니까? 2.90, 4.00. 그죠? 1.77 같은 경우는 얼마입니까? 120T. 120T면 얼마입니까? 한 주에 30만원 수익이 난 것입니다. 한 주에 30만원. 크게 났죠? 예, 크게 났습니다. 자, 예, 이 고점을 찍을 때 위클리의 고점도 동일하겠죠? 왜? 동반해서 상승하니까. 동반 상승이니까, 그죠? 걔가 뭐 독단적으로 상승하는 게 아니고 코스피 200에 준해서 상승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그 2.90, 4.00 만들 때 그때 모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그냥 바를 당기겠습니다. 자, 2.90, 4.00.
자, 2.90, 4.05이죠? 예, 2.90, 4.00 왔습니다. 그죠? 자, 그때 이 진입이라고 떴죠. 그죠? 진입이 어디 있습니까? 아까 풋은 1.26을 만났지만 얘는 만난 애가 없어요. 없어요. 내가 뭐 가려놨지만 뭐 만났는데 내가 지금 가려가지고 뭐 그런 쓸데없는 소리를 할 필요 없고, 이렇게 둘이 만나도 만나는 거다. 진입이란 건. 그죠? 맞죠? 예. 어떻게? 1.50과 1.25는 얼마입니까? 2.75. 얘는 얼마입니까? 1.46과 1.28은 2.74. 어제도 그랬죠? 표면상에는 맞지가 않는데 얘는 정확하게 안에서 수치가 서로 일치해야만이 진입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예? A는 B와 같으면은 진입해라. 이런 메시지가 그 조건부 서식에서 그런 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에 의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다. 여기가 콜 옵션의 고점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콜 옵션의 고점. 자, 그럼 위클리 한번 봅시다. 자, 위클리가 0.63에서 얼마까지 갔습니까? 2.47. 몇 프로입니까? 46에 24. 400% 수익이 난 겁니다. 수익이 아니고 400%의 상승률을 기록한 겁니다. 예, 어마어마하죠. 400%. 자, 이런 애는 얼마입니까? 0.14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니, 0.14 그게 기준이 되냐? 이런 얘기예요. 아이, 그 기준은 자기 마음이지, 매수자 마음이지, 어디 이게, 얘들이 그 기준이 안 될 것 같으면 얘들이 바로 여기 상장대가 있습니까? 자기 계좌 행편대로 사는 겁니다. 자기 행편대로. <clears throat> 계좌에 돈이 없는 사람은 약한 돈 적은 거, 이거 0.14 그래도 이게 비쌉니다. 5, 4, 21만 한 주에 35,000짜리입니다. 돈 없는 사람 그럼 이런 거 거래해야 되지. 그럼 어떻게 합니까? 아, 그럼 멍하니 그러면 돈 없어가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어떤 사람 그래요. 그게 뭐 매매 기준이 되냐 그래. 그거는 그때 얘기한 것은 그 정확성을 얘기하기 위해서, 야 0.144 야가 1000% 난 것은 왜 났느냐, 이 저점이 0.14가 왜 정점이었나, 제가 만든 데서 거기가 저점이라고 가르쳐줘가지고 걔가 수익 났잖냐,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지 이게 뭐 매매의 기준이라는 것을 제가 얘기한 적이 없다 이겁니다. 이 가격은 자기가 자기 계좌의 능력에 따라서 하는 것이지 그게 어디 뭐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다. 딱 정해진 건 아니고 우리가 가격 매매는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옵션이라는 것, 옵션이 이런 게 있지 있지 않습니까? 옵션에는 시간 가치라는 게 있기 때문에 월초, 월중간, 만기주 이때 진입하는 가격은 좀 이렇게 구분해야 된다라는 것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외에는 아니다. 내 계좌 형편대로 내가 뭐 사가지고 수익 나면 되는 것이지 그게 뭐 매매의 기준은 어느 게 정해져 있는 건 없다. 예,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 얼마나 정합니까? 뭐 제가 만들었다 해서, 그죠? 정합니다. 여러분 정하죠. 자, 이 뭐 복잡한 것 같지만은 이 안에서 다 일어났다. 모든 것은 이 안에서 다 일어났다. 그죠? 이 안에서 이런 데서 이렇게 다 금을 쳐놓는데, 그죠? 이런 거. 이런 걸로 전부 연결해서 다 이루어졌다. 이것뿐이다. 뭐 다른 거 없다. 다른 거 뭐 차트 옆에 펴놓고 뭐 내가 설명하는 것도 아니고 수급 보고 설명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가지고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얼마나 단순합니까? 그죠, 여러분? 단순하면서도 명확해야. 옵션은 단순하고 명확해야 됩니다. 아니, 눈이 보는 그 범위가 한계가 있는데 모니터 몇 개 만들어 놓고 여기 보고 저기 보고 언제 시세 알고 언제 시세 따라가고 뭐 진입하고 어떻게 합니까? 그건 잘못된 것 아니다. 매매는 간단해야 된다. 특히 옵션은 그렇다 이겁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내일은 또 부처님 오신 날이니까 즐거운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줄일까 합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